그가 내 몸 위로 눕는다. 그는 나를 본다. 그는 내가 열다섯이라는 것을 안다. 그러나 그는 이미 나를 사랑하고 있다. 쾌락은 항상 금지로부터 태어난다. 성스러움은 죽음과 욕망의 충돌 속에서 완성된다. 롤리타, 내 생명의 빛, 허벅지의 불, 내 제약, 내 영원. 당신은 지금 어떤 향을 입고 있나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세 가지 향수는 단순한 향이 아닙니다. 하나의 문학적 예술입니다. 인간의 숨어있는 본능을 자극하는 향들입니다. 복숭아와 초콜릿, 브랜디와 시나몬, 그리고 체리와 아몬드. 세 가지 향수, 세 가지의 예술, 세 가지의 본능. 지금부터 향으로 읽는 관능적인 문학 속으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먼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첫 번째 향수는 이스트와드 퍼퓸의 천구백육십구 퍼퓸입니다. 음... 달콤하면서도 부드럽게 퍼지는 이 구루망 향은 이루어지지 못할 사랑에 대한 상상을 일으키는 향이라고 저는 좀 표현드리고 싶습니다. 그가 내 몸 위로 눕는다. 그는 나를 본다. 그는 내가 열다섯이라는 것을 안다. 그러나 그는 이미 나를 사랑하고 있다. 이스트와드 퍼퓸의 천구백육십구는 천구백육십구 년 성적 해방과 혁신의 시대를 향기로 표현한 오리엔탈 구르망 계열의 유니섹스 향수입니다. 그 자체로 하나의 시대 선언입니다. 천구백육십구 년은 성혁명과 금기의 해체, 해방된 육체의 상징이었습니다. 이 향은 시작부터 우리를 유혹합니다. 복숭아의 과즙은 단숨에 혀끝을 적시고, 로즈와 일랑일랑은 굉장히 끈적이고 굉장히 매혹적인 피부 온도로 진화합니다. 다크초콜릿과 시나몬, 커피와 머스크의 묵직한 잔향은 어두운 방 안의 숨결처럼 우리를 압도합니다. 마르그리트 뒤라의 연인은 열다섯 소녀와 성인 남성의 금지된 사랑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들의 사랑은 단순히 스캔들이 아닙니다. 그것은 여성성과 식민주의, 계급과 욕망이 충돌하는 육체적 혁명이자 시대를 넘어선 욕망의 기록입니다. 천구백육십구는 달콤한 복숭아와 초콜릿, 커피향이 조화를 이루고 있으며 관능적이고 중독적인 분위기를 자아내는 향수입니다. 이 스파이시한 노트와 플로럴 향이 어우러져 풍부한 향의 레이어를 형성하고 따뜻하고 부드러운 잔향이 굉장히 관능적이고 오래 지속됩니다. 저는 이스트와드 퍼퓸의 천구백육십구 향수를 딱 맡았을 때 금기된 사랑, 이루어지지 못하는 사랑, 로미오와 줄리엣처럼 이루어지지 못하는 사랑에 대한 갈망과 본능이 느껴지는 향수라고 표현드리고 싶습니다. 향을 맡았을 때 딱 그러한 느낌을 받았고 금기된 것에 대한 욕망을 품는 향이라고 설명드리고 싶네요. 그 욕망의 잔향을 담고 있습니다. 말보다 강한 눈빛, 인연보다 강한 체온, 그 모든 것이 이스뜨와드퍼퓸 천구백육십구에 담겨져 있습니다. 유니섹스인 향수인 만큼 남녀 모두 착향해도 굉장히 판타스틱한 향수고, 특별한 날 이성을 만나는 자리에 이 향수를 착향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상대방에게 굉장히 금기된 이 욕망의 상상을 불러일으키는 향수입니다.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두 번째 예술작품은 킬리안의 엔젤스 쉐어입니다. 쾌락은 항상 금지로부터 태어난다. 성스러움은 죽음과 욕망의 충돌 속에서 완성된다. 엔젤 쉐어는 위스키 증류 중 일부가 공기 중으로 증발하며 천사의 몫이 되었다는 전설에서 이름을 따왔습니다. 하지만 이 향은 결코 천사의 것이 아니라 우리 안의 그 탐욕 그 자체를 위한 것입니다. 엔젤스쉐어 향수는 도덕을 우아하게 파괴하고 쾌락을 정제된 술처럼 증류해 피부 위에 얹습니다. 누군가의 귓가에 속삭이는 고백처럼 이 향은 당신의 모든 금기를 천천히 무너뜨릴 겁니다. 엔젤 쉐어는 탐욕스러운 향수라 표현드리고 싶습니다. 단순히 원하는 것을 넘어서 더 이상 필요하지 않아도 남의 몫까지 가져가고 싶은 마음, 심지어 신의 몫조차 빼앗고 싶어하는 집착을 보이는 향수라는 표현을 드리고 싶네요. 지나치게 소유하고 싶은 당신의 탐욕을 대변하는 향수입니다. 첫 향에서 풍기는 꼬냑의 증기, 그것은 술이 아니라 고백입니다. 시나몬의 매운 열기, 오크우드의 묵직한 안정감, 그리고 praline과 바닐라의 은밀한 달콤함은 숭고하면서도 위험한 욕정의 기운을 퍼뜨립니다. 에로티시즘에서 바타이유는 인간이 욕망 속에서 신성을 모독하고 동시에 가장 순수한 상태로 되돌아간다고 말합니다. 이 향은 바로 그런 아이러니, 죄와 신성, 쾌락과 죽음의 사이를 표현한 향수 같습니다. 킬리안의 엔젤스 쉐어는 고급 리큐어에서 영감을 받은 ambery 구름한 계열의 유니섹스 향수입니다. 처음에는 꼬냑의 따뜻하고 부드러운 향이 느껴지며 이어지는 시나몬과 통카빈이 달콤하면서도 spicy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마지막으로 sandalwood와 praline, 바닐라가 어우러져 깊고 관능적인 잔향을 남깁니다. 달콤함의 깊이를 느낄 수 있는 굉장히 매력적인 향수라서 특별한 날 사용하기 굉장히 럭셔리한 향수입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들께 소개드릴 향수는 톰포드의 로스트 체리입니다. 롤리타, 내 생명의 빛, 허벅지의 불, 내 제약, 내 영원. 로스트 체리는 체리라는 과일에 담긴 모든 상징을 비틀어 놓는 향수입니다. 순수함의 상실, 어린 시절의 종말, 유혹과 파멸의 시작, 그리고 이 향은 굉장히 노골적입니다. 톰포드 로스트 체리 향수는 유니섹스 향수로 체리의 달콤함과 쌉싸름함을 동시에 담아낸 독특한 구름한 계열의 향수입니다. Top note에선 black cherry와 리큐르가 폭발하며 우리들에게 첫 경험의 기억을 불러옵니다. 아몬드의 쌉쌀한 잔향은 죄의식처럼 입안에 남고 로즈와 자스민의 플로럴은 소녀적 낭만을 가장한 판타지를 부각시키는 향입니다. 하지만 결국 이 향은 sandalwood와 베티버의 묵직한 터치로 파국에 도달합니다. 롤리타에서 햄버트는 그녀를 사랑했다고 말하지만 독자들은 그것이 사랑이 아님을 알고 있습니다. 이 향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거는 향수를 가장한 욕망이고 아름다움을 뒤집은 판타지입니다. 톰포드의 로스트 체리는 한때 금기되었던 곳으로 떠나는 여행과 같습니다. 그것은 순수함과 순결함이 서로 교차하는 곳으로 관능적인 과일과 숨막히는 꽃들이 내뿜는 향기에 사로잡히는 공간입니다. 처음에는 진한 체리 시럽과 아몬드의 달콤하고 쌉싸름한 향이 진하게 느껴지며 시간이 지남에 따라 플로럴 노트와 따뜻한 우디향이 어우러져 깊이 있는 잔향을 우리에게 남깁니다. 톰포드의 로스트 체리는 무고한 존재가 던져진 위험한 세계입니다. 그리고 그 세계는 대개 남성의 욕망으로 쓰여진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이 향을 입는 순간 당신은 단순히 매혹적인 체리향을 맡는 것이 아니라 욕망의 시선을 온몸으로 해석하는 그 주체가 되는 것입니다. 톰포드 로스트 체리는 육체의 욕망에 지배된 상태처럼 굉장히 색욕적인 향수입니다. 사랑이 아닌 육체, 감정이 아닌 자극, 사람이 아닌 판타지를 갈구하는 감정. 로스트 체리는 성적 쾌락 그 자체를 목적으로 삼는 욕망적인 향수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린 세 가지의 향수를 여러분들은 감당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당장 이번 주 주말 시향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향수들, 이 예술 작품들이 우리에게 전달하는 그 메시지를 온몸으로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쿠퍼타임스의 쿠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그가 내 몸 위로 눕는다. 그는 나를 본다. 그는 내가 열다섯이라는 것을 안다. 그러나 그는 이미 나를 사랑하고 있다. 쾌락은 항상 금지로부터 태어난다. 성스러움은 죽음과 욕망의 충돌 속에서 완성된다. 롤리타, 내 생명의 빛, 허벅지의 불, 내 죄악, 내 영원.